와, 이거다. 이 맛이면 되겠다. 뭔가 향이 독특한데 끝에 청량감이 있는 맛? 우주에서 제일 까기 쉬운 귤. 그냥, 그냥 이렇게 까져요. 그냥 이렇게 까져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메리트가 있는지 몰라.
공기 좋고 물 맑은 제주, 한라산 아래 서귀포에 도시 생활을 접고 제주에 와서 윈터 프린스를 재배하고 있는 젊은 부부가 있다고 해서 레알팜 마켓팀이 만나러 왔습니다. 신품종 만감류 윈터 프린스가 십이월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얼마나 잘 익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어, 어때요?
맛 들었네. 십이월 달에 수확할 예정인데 벌써 맛이 들었어요.
음.
조금 더 있으면 윈터 특유의 향이 나요. 더. 껍질 까는 순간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데 환타 향 난다고.
음. 환타향.
환타향처럼, 응, 환타향처럼. 이게 지금 이 정도도 맛있거든요. 윈터가 좀 커야 그 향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향도 좋고, 뭐 작다고 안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귤, 일반 귤이 아니다 보니까 만감류잖아요. 이게 만감류니까 큰 거를 고객들도 좋아하세요. 저는 제주도 사람은 아니에요. 제주도 사람은 아니고 저희 신랑이 제주도인데 이제 제주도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사람에 치이고 스트레스 받고 아침부터 딱 저녁까지는 괜찮은데 또 새벽에도 이어질 때도 있고, 아, 새벽에 아침부터 또 일찍 나, 더 나, 더 일찍 나가야 될 때도 있고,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 일 스트레스, 업무 스트레스, 그리고 지옥철도 항상 타야 되고 <laughs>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 그냥 제주도에서 이렇게 좋다, 초록초록하고 좋다 이렇게 해서 오게 된 거긴 한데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어요, 저도. 근데 이미 애기 아빠는 뭐 제주도 사람이라서 뭐 십일 년 동안 직장 생활하고 내려왔다고 해도 이미 이런 바닥을 잘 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따라갔는데 모르고 하는 게 용감하게 되더라고요. 모르고 하니까. 일 번은 품평회 때 가서 맛이 너무 좋아서 이거다. 우리 애기 아빠랑. 와, 이거다. 이 맛이면 되겠다. 뭔가 향이 독특한데 끝에 청량감이 있는 맛? 그냥, 그냥 이렇게 까져요. 그냥 이렇게 까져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메리트가 있는지 몰라. 힘없는 애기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노인들, 특히 노인들, 우리 노인 고객들도 많거든요. 양로원에도 많이 들어가고 요양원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저는 이 윈터프린스의 장점은 누가 뭐래도 맛이에요. 일단 이제는 조금 못생기고 조금 뭐 해도 맛으로 가거든요. 고객들이 맛, 첫 번째 맛. 근데 이 귤 종류에서 정말 이 까기 좋아서 저희는 그렇게 얘기해요. 윈터프린스를 우주에서 제일 까기 쉬운 귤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거든요. 우주에서 제일 까기 쉬운 귤. 집에 조카나 손주 있으면 까보라고 하라고. 어. 그 아기가, 그 아기가 빠졌다고 해서 또 재주문하고 하거든요. 아기가 너무 좋아한다고. 알이 커도 연하니까, 내피가 연하니까 아기들이 너무 좋아하고. 근데 이거는 십이월 달에 나와요. 십이월 중순부터 해서 저희가 작년에는 일월 중순까지 나갔는데 크리스마스 때 많이 찾으, 찾으시더라고요. 농가들은 이걸 비워버리면 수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쉽게 선택 못해요. 근데 진짜 맛 하나 보고 선택을 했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재배하는 것도 좀 어렵고 까다롭고 해서 얘를 비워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년만 삼 년만 더 가져가 볼까, 조금씩 조금씩 더 가져가 볼까 했던 게 여기까지 온 건데, 특히 이렇게 물 관리하는 게 당도는 굉장히 좋아요. 저희는 다른 농가들도 십이, 십삼 브릭스는 기본으로 나오는데 저희는 작년에 십오 브릭스 이상 나왔거든요, 당도가. 근데 산 빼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산 빼기가. 그래서 작년 데이터밖에 없으니까 작년 데이터를 가지고 올해 이제 산 빼기에 또 해봤는데, 어, 다른, 이런 다른 귤 품종이나 다른 만감류들은 한 삼 일에 한 번, 그 중간에 절수 들어가고 단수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서 천천히 물 관리를 해요. 근데 얘는 그렇게가 안 되더라고요. 얘는 이제 산을 빼는 시기에 뭐 삼 일에 한 번, 사 일에 한 번 왔다가 지금은, 지금까지는 계속 매일매일 왔어요. 매일. 아침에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주는데 당도를 하나씩 다 재서, 중간중간 다, 다 재서, 여기 물론 데이터 하려고 뽑아놓은 나무들도 있는데 그거 말고도 또 따로 저희가 재서, 또 가져가서 산도도 재서 산이 높다 싶으면 저쪽 지역은 물을 많이 주고 이쪽 지역은 물 조금 주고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야 돼요. 일지 보면 일지에도 그렇게 있어요. 완 빽빽해요. 일지를 안 쓰면 밥을 안 먹어요. <laughs> 애기 아빠가. 일지를 저희가 또 이렇게 보니까, 이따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보니까 물관리, 또 그 여기는 얼만큼 주고 저기는 얼만큼 주고 이런 것들 따로 관리한 것들 그런 게 있거든요. 앞으로 뭐 재배할 농가들이 또 생겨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근데 그분들도 좀 잘 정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지를 적는 이유도 그렇고 좀 농가다가 같이 살면 힘이 되거든요. 사실은 나 혼자 이렇게 좋은 품종 잘 지어서 하면 될 것 같지만 농가는 혼자서 못 살아나요. 같이 힘 합쳐서 같이 나갈 때, 그리고 찾는 고객들이 한두 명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농가들 같이 할, 하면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레알팜을 이제 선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그거 하나예요. 비즈니스로 안 가더라고요. 이게 농가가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도 수익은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농가도 살고 우리도 같이 상생하면 좋겠어요. 그 말이 저는 좋아, 좋았어요. 그 말이 이 안에 욕심이 없더라고요. 욕심이. 그래서 아, 믿을 수 있겠다. 제일 믿을 수 있었던 거는 추진력 때문에 믿었죠. 이게 레알팜의 추진력. 그래서 저희가 사랑으로 키우거든요. 사실은 사랑이 듬뿍 담긴 윈터 프린스예요. 엄, 사랑 듬뿍 넣었으니까 연말, 크리스마스, 신년 있죠. 우리, 어, 이 맛있는 귀한 윈터 프린스하고 우리 귀한 가족들하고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즐거운 연말, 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또 맛있고 또 사랑 많이 나누면서, 음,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